저는 어렸을 때부터 미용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네일 주얼리를 개발하기 시작했어요.
너무 제가 좋아하는데 이걸 프로젝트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저 고함 질렀거든요. 이건 1초 만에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해야 돼 이거 이러면서.
저의 목적은 이 운동화에 이 조던 AJ11에 있는 모든 디테일이나 소재나 이런 것들 많이 보여드리자.
그러니까 아니 그레이가 진짜 매력적인 컬러야.
그 색깔을 좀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새끼 손톱은 이걸 그냥 손톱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 손톱이 제가 제일 그냥 이번 작업하면서 재밌었는데 그 방법으로 이 스웨이드 재질을 만들었어요. 검지는 이 발의 모양 이걸 좀 쉐입을 잡아봤거든요. 그리고 이 소재를 좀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이 튜브 젤을 한번 써볼 거예요.
일단 조던 시리즈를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. 그리고 특히 AJ11 같은 경우에는 저 어렸을 때 나왔던 신발이잖아요. 그래서 되게 가지고 싶었는데 못 가졌던 신발이에요.
이렇게 슛을 하는 장면에서 도대체 저 파워는 어디서 오는 거지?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불꽃이 약간 손까지 이어져서 좀 거기에 영감받아서 네일을 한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조던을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 프로젝트를 하게 돼가지고 이 캠페인을 하는 자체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